일반인들이 한 3, 40분 안에 끝낼 수 있는 등 루틴을 오늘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네. 4개면 충분해요. 네, 4개 하지만. 그러니까 굳이 막 선수처럼 루틴을 5가지, 6가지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필요한 것만. 저도 지금 선수도 있지만 일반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레슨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트레이너 지망생, 그러니까 일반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트레이너로 전향, 직업을 전향하신 분도 지금 가르치고 있어가지고 좀 되도록이면 쉽게 등 운동을 접근할 수 있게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가장 흔한 운동이죠. Lat pulldown. Lat pulldown에서 일단은 케이블이잖아요. 그래서 케이블이 장력이 좋잖아요. 케이블로 등 전체를 순환을, 그렇죠. 순환을 시키고 혈류를 보낸 상태에서 다른 루틴으로 들어가면 아무래도 느낌이 좋겠죠.
형님 오늘 직장인분들 타깃이라고 해서 그런지 형님 굉장히 점잖게 말씀을.
네. 아니, 직장인들은 점잖게. 선수들은 뭔가 강한 마인드, 정신력을 <laughs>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직장인분들은 뭐 시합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시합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편안하게 운동하고 그렇게 해야지만 내가 이 운동에 부담이 없단 말이에요.
부담을 느끼는 순간 운동은
재미없어. 선수가 아닌 이상 <laughs> 즐겁게 운동하셔야죠. 네. 자, 이제 여기 lat pulldown이 있는데 그때도 한번 언급을 했는데 이게 가장 쉽게 접근할 방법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손목을 거는 게 아니라 새끼 약지를 걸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견갑골이 이제 상방된다고 하잖아요. 이완되고 수축되고 요게 한 50%는 가능해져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두건이 이 등 안쪽으로 해서 이 팔꿈치 척골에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새끼 약지를 힘을 실어줘도 견갑골은 자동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견갑골이 빠져야지만 운동이 되잖아요. 근데 견갑골이 안 빠지고 어깨가 먼저 올라가면 어깨 들린 상태에서 팔꿈치가 밀어대면 견갑은 어때요? 그대로 있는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새끼 약지를 걸어주고 팔꿈치를 밀어라. 팔꿈치를 밀지 않으면 견갑골이 안 뽑아나오니까 팔꿈치를 이렇게 와이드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팁은 그냥 이완할 때 딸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팔꿈치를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완이 됐을 때 내가 어깨가 뜨지 않는 상태. 너무 이완이 많이 되면 어때요? 어깨가 뜨기 때문에 이미 견갑골에 힘이 풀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밀었을 때, 이완을 했을 때, 최대 이완을 했을 때 내 등이 텐션이 걸려있는 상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내 등이 텐션이 딱 걸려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팔꿈치로 찍어 내리는 거란 말이에요. 전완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밀고 당기기만 해도 견갑골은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대부분 이제 새끼 약지를 이렇게 살짝 감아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손목을 감잖아요. 손목을 감으면 전완에 이미 힘이 실리기 때문에 팔의 개입이 많아져. 새끼 약지만 살짝 이렇게 걸어놓고, 그리고 이제 그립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요. 그립은 thumbless나 오버헤드 그립 자기 본인이 편한 대로 잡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상관없어요. 내가 근데 thumbless 하면 너무 몸이 불편해. 그러면 아무래도 어때요? 집중력이 떨어지겠죠. 아니면 오버그립 잡았을 때 내가 편해. 그러면 overgrip 잡는 게 편한 거죠. 집중력 때문에.
네, 그렇죠. 근데 억지로 내가 그립을 바꾸는 것보다 내가 편한 그립이 제일 좋다는 얘기예요. 자, 고관절이 너무 뒤로 빠지면 내가 수축을 할 때 과신전이 걸려요. 그러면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을 앞으로 당겨와서 내가 이제 이완을 수축을 했을 때 이 궤적을 확보를 해줘야 돼요. 그렇죠. 이제 새끼약지 걸어놓고 어때요? 이게 고관절이 앞으로 가면 뒤로 더 제낄 수가 있죠, 몸을. 그러면 허리에 부담이 안 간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옆으로. 여기에서 텐션이 어느 정도 잡혔을 때 너무 풀리면 어때요? 어깨 이렇게 풀려버리죠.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이제 크게 한다고, 동작을 크게 한다고 이렇게 하면 이미 텐션 풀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딱 내가 이완을 했을 때 딱 잡을 정도. 그렇죠. 이제 이완을 했을 때 내 등이 딱 걸려있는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다들. 이 상태에서 팔꿈치만 이렇게 끌어당기면 돼요, 밑으로. 그렇죠. 그리고 다시 팔꿈치를 밀어주고 다시 끌어당기고 이렇게. 근데 이제 대부분 하다 보면 처음에 세팅을 해야 돼요, 몸을. 내가 척추를 정렬을 해놓고 어깨가 지금 이렇게 잡아 있으면 어때요? 들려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어깨를 살짝 눌러 이렇게 뒤로 후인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때요? 등에 힘이 실리죠? 예. 그 상태에서 팔꿈치만 끌어당기고 팔꿈치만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미 잡혀 이제 척추 정렬돼 있고 어깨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그냥 팔꿈치만 수축 같이 밀어주고 이완, 수축, 이완. 요거면 끝이에요. 쉽죠?
그럼 끝입니까?
네, 어렵지 않아요. 선수들이 운동할 때 잡고 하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여기에서 세팅을 할 때 내가 고관절도 되게 중요하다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고관절이 너무 뒤로 빠져 있으면 과신전이 걸리니까 뒤로 당기면 당길수록 허리에 부담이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와이드를 할 때는, wide pull-down 할 때는 고관절을 앞으로 가면 어때요? 뒤로 궤적이 나오겠죠. 그 상태에 이제 척추 정렬을 하고 세팅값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새끼약지를 걸고 손목이 아닌 새끼약지를 살짝 감아주고 그러면 이미 내 몸은 다 정렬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 상태에서 팔꿈치만 끌어당기고 밀어주고 요것만 하면 돼요. 왜? 이미 잡혀 있잖아요, 코어가. 그러니까 코어를 얘기하자고 하면 여기 어디예요? 횡격막이죠. 들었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골반 기저근이에요. 예. 그 다음에 여기가 복횡근. 그럼 우리 앉았을 때 약간 고관절 이렇게 뒤로 빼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골반 기저근이 잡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복횡근 호흡하는 그 근육이란 말이에요. 뒤쪽에 등 뒤쪽에 다혈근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전문용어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선수들은 자연스럽게 그 코어 근육이 강화되기 때문에 처음에 세팅을 잘 안 해도 이미 몸이 잡혀 있잖아요, 코어가. 근데 일반인 분들은 코어가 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척추 정렬을 해놓고 이 각도나 궤적을 잘 잡아놓고 운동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깨 충돌이 일어나. 그러니까 어깨 충돌이 자꾸 일어난다는 건 뭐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완이 됐을 때 여기서 내가 텐션이 걸려 있어요. 그죠? 근데 이 텐션을 그러니까 텐션이라는 건 이 궤적을 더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요? 빠지죠. 빠진 상태에 다시 수축하면 어때요? 어깨가 충돌이 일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등이 이완이 됐을 때 내가 스트레칭이 어느 정도 됐을 때 그때 팔꿈치로 수축을 해줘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 다치는 경우가 그것 때문에 다치는 거예요. 내가 과하게 가동 범위를 크게 해서 어깨가 빠졌을 때 다시 수축할 때 계속 어때요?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어깨는 골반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관절에. 근데 어깨는 견봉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건들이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충돌 증후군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풀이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유튜브 보고 하면 선수들이 풀로 하잖아요. 근데 일반인들은 뭐 사무실에 앉아서도 하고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몸이 굳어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단축도 심할 뿐더러 round shoulder 거북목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렇게 몸이 안 돼 있는 상태, 그 유연성이 떨어지는 상태에서 풀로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부담이 가네요. 왜 내 근육 길이는 이 정도인데 내가 억지로 늘린단 말이에요. 그때 다치는 거예요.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그래서 가동 범위는 내가 스트레칭이 됐을 때, 이완이 됐을 때, 최대 이완이 됐을 때 내가 잡을 수 있는 텐션을 유지를 항상 해주셔야 돼요. 이게 짧게 한다고 본인한테 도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근육 길이가 유연성이 떨어져서 단축이 있기 때문에 뭐 100% 치면 한 내가 70%밖에 안 돼. 그럼 70%까지만 이완을 시켜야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거기서 넘어가니까 문제가 되고 어깨 충돌이 일어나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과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그렇죠. 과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인들 사이에 얘기했을 때 선수들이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전체적인 운동을 오래 하다 보니까 코어가 발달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도 무리하게 해도 코어가 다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게 부상을 입지 않아요. 근데 특히 일반인 분들은 부상을 쉽게 입히는 이유가 뭐냐면 등 wide lat pulldown 할 때 이완을 너무 크게 해서 내 가동 범위를 넘어가서 수축 이완을 하기 때문에 어깨 견봉에 자꾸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건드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충돌 증후군이 일어나는 거예요. 선수들은 당연히 이제 항상 운동을 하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잘 나올 수밖에 없지. 유연성이 좋아지니까. 이제 그거하고 선수하고 일반인들 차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 할 거는 하이 로우로 해서 말 그대로 등 상부 쪽으로 가는데 이게 이제 내가 팔꿈치가 항상 얘기하잖아. 팔꿈치가 뒤로 빠지냐 밑으로 빠지 대각선으로 빠지냐에 따라서 등의 자극 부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 그러니까 고개를 들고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 어때요? 승모가 개입을 하기 때문에 상부로 가는 거야. 근데 내 팔꿈치가 대각선으로 떨어지면서 턱을 닫으면 어떻게 돼요? 승모 개입이 줄어들면서 하부 광배로 가는 거예요. 간단히 생각을 하시면.
지금 레슨을 받을 기회네.
자, 먼저 등 상부부터. 등 상부를 하려면 고개가 들리면서 팔꿈치가 내전 밖으로 빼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밖으로. 그렇죠. 이 상태에서 팔꿈치로. 자, 뭐라고 했죠, 여러분? 항상 새끼약지 걸어놓고. 그렇죠. 그리고 팔꿈치로 수축하고 이완할 때 내가 팔꿈치로 밀어줘야 돼. 팔꿈치. 쭉 팔꿈치로. 이게 뭐라고 그랬죠? 선수들은 유연성이 좋으니까 여기까지 빼도 상관이 없는데 일반인분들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어깨를 누른 상태에서 내가 최대 이완이 됐을 때 잡을 수 있을 정도로만 그 상태에서 이완을 하고 다시 팔꿈치로 수축을 하고 팔꿈치로 밀어주고. 이것도 아까 뭐라고 그랬죠? 고관절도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얘는 머신이기 때문에 얘는 살짝 뒤로 빼도 상관은 없어요. 팔꿈치로 끌어당겨서 팔꿈치로 밀어주고 쭉. 근데 대부분 전완을 걸고 전완으로 당긴단 말이에요. 전완으로.
아, 전환으로.
네, 전완으로 당기게 되면 다 들려. 네, 그리고 팔의 갭이 많아져요. 우리가 등 운동에 있어서 팔의 갭을 최소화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끼 약지를 딱 걸어 놓으면 상부 이 견갑골이 걸려 있단 말이에요. 힘이, 그러니까 텐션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텐션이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에서 전완을 당기는 게 아니라 팔꿈치로 쭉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과하게 과신전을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겠죠. 다시 그래서 과하게 신전을 하지 말고 수축을 하지 말고 내가 어느 정도 수축이 됐을 때, 예, 이 상태에서 다시 팔꿈치로 쭉 밀어주고 다시 팔꿈치로 끌어당기고. 요거는 이제 등 상부, 고개를 들고 이제 이번에는 하부. 턱을 닫으면 승모 개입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부로 힘이 실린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팔꿈치는 대각선. 그러니까 이 광배는 내전이 돼야 돼요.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대로 대각선을 끌어당기면 돼. 자, 턱 당기고 하나, 다시 쭉 팔꿈치 밀어주고 둘, 그렇지. 그러니까 기구가 꼭 이 하이 로우라서 위에만 되는 게 아니라 하부 광배근도 먹일 수 있단 말이야. 예, 팔꿈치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그리고 의자 높이도 마찬가지고. 이제 상부를 아예 확실히 하려면 의자 높이를 좀 더 낮추게 해가지고 상부가 내려가잖아. 그러면 이제 상부 쪽으로 힘이 많이 실리겠지. 근데 하부를 먹이려고 그러면 살짝 의자를 더 올려서 전완? 이게 타고난 거야. 그러니까 종아리하고 전완 타고나. 근데 영범이가 젊었을 때 뭘 잘못했나? 이렇게 손을 많이 썼나?
오, 그렇구나.
<laughs> 전완이 유독 좋단 말이야.
손을 많이. 전환이 너무 좋아요.
손장난을 많이 했나.
오, 손장난을.
<laughs> 그러니까 영범이가 잘 알겠지만 이 새끼약지 거는 거를 그냥 걸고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그때는 지식이 없었으니까 무게를 많이 쳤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들 전완으로 그때는 많이 당겼지.
전환으로.
그렇지. 근데 이제 유전적인 것도 있어. 그렇다고 해서 막 전완이 막 커질 수는 없거든. 뭐 이런 머신은 쉬운데 이제 바벨로로 이제 일반인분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게 어려우면 차라리 스미스 머신을 하는 게 낫단 말이야.
아, 바벨로.
바벨로를 스미스 머신. 왜냐면 프리 웨이트는 어렵기 때문에. 왜냐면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 이 코어를 다 잡아야 돼. 근데 그 코어가 발달이 안 된 상태에서 하게 되면 하지가 흔들리게 돼 있어. 그러니까 하지가 흔들리니까 상지도 흔들리고 결국에는 자극이 안 오고 허리로 부담이 많이 간단 말이야. 그때는 안 되면 대기하니까 어떻게 돼? 숙달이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숙달이 돼야 돼, 숙달이. 예.
그렇구나.
아니, 매일 해봐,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 계속 루틴 똑같이 가져가봐. 그러면 본인이 느껴. 아, 운동이 이렇게 해서 이 자극이 오는구나. 그걸 느낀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가르쳐줘도 본인이 안 하면 숙달이 절대 안 되지. 스미스로 이제 일반 편하게. 여기서 내가 얘기해 주고 싶은 건 뭐냐면 원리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원리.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바벨 로우는 하지가 더 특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하지가 중요해서 일단 세팅각 다리를 잘 잡아놔야 돼. 대부분 하다 보면 뒤꿈치에 힘이 많이 실리거든. 그게 아니라 이 지면을 다 다줘야 돼. 그리고 앞꿈치에도 힘을 실어줘야 돼. 바벨 로우를 할 때. 그래야지 대부분 뒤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중심이. 하다 보면 바벨 로우 다 100% 이래. 근데 앞꿈치에 힘을 실어주면 얘가 중립이 돼. 그치? 중립이 된 상태에서 복압을 잡으려고 하면 안 돼. 복압을 잡으려고 하니까 허리가 말리는 거거든. 차라리 배를 내밀어. 배를 내밀어서 이 골반 기저근 이쪽에 배를 가둬놓는 거야. 코어를. 그러면 절대로 허리가 안 말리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배를 내밀면 내가 등을 굽히고 싶어도 안 굽혀져. 허리가. 배를 내밀면. 그래서 그 예전에 뭐 이제 일반인분들도 이런 동영상을 더 많이 보잖아요. 우리 운동 영상을. 그러면 외국 프로 선수들 대표적인 로니 콜먼이나 제이 커틀러 보면 배를 내밀고 한단 말이야. 바벨 로우하고 데드리프트 할 때. 그러면 요즘 일부러. 왜? 자, 골반 기저근이잖아. 이게 골반 기저근이 딱 여기 잡혀 있지. 근데 여기다가 내가 배를 내밀게 되면 이 복횡근 자체가 호흡 근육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 골반에 이 배가 다 갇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코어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허리를 아무리 굽히려고 해도 안 굽혀지는 거란 말이야.
그렇구나.
그치. 근데 여기서 복압을 잡으는 순간 배에 힘을 주면 어떻게 돼? 말린단 말이야.
말리는구나.
그렇지. 그것만 해도 이거는 무조건 50% 이상 운동이 된다고 봅니다. 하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하지가 흔들리면 상체는 내가 조절 컨트롤이 안 돼. 그래서 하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지. 남자는 다리다. 다리가 좋아야 돼. 그래야 흔들리지 않아.
그래서 physique 분들 안 좋아하시나요?
아, 왜 자꾸, 야, 넌 자꾸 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냐. 그럼 우리 김영범, 그렇지 형님이 한번 시범을 보여주세요. 네.
IFBB 프로 212 프로 김영범.
네. 스탠스도 되게 중요한데 스탠스를 항상 잡을 때 좁게 잡으신 분이 되게 많아요. 근데 어깨 넓이만큼 잡는 게 제일 편해요. 너무 좁아버리면 내가 중심이 잡기 힘들어서 어깨 넓이만큼 잡아놓고 스탠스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아까 뭐라고 그랬죠? 뒤꿈치보다는 앞꿈치에 힘을 더 좀 실어서 척추를 중립을 시켜주는 거야. 이렇게. 예, 그리고 배를 훅 내밀고, 배를 내민 상태에서 자, 이제 하지는 잡았잖아. 그러면 여기서 와서 무릎 좀 내려갈 때 고관절 눌러봐봐. 어때요? 허리 펴지잖아, 자동으로. 다시 발바닥 지면 다 닿았어요. 앞꿈치 힘을 주고. 자, 무릎 내려갈 때쯤에 고관절 눌러봐. 오케이. 그럼 어때요? 허리가 자동으로 펴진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배만 내밀면 돼요. 내밀고 팔꿈치, 아까도 얘기했듯이 새끼 약지를 걸어놓고 손목을 세게 감는 게 아니에요. 새끼 약지를 걸어놓고 팔꿈치를 그대로 끌어당겨서 밀어줘야 돼. 밑으로 쭉 하나 끌어당겨서 밑으로 밀어주고 둘, 셋. 그렇지. 넷. 팔꿈치 이뤄주고, 다섯. 쭉. 여섯. 어때요? 옆에 보니까. 근데 뒤꿈치 힘이 많이 실리면 이렇게 돼. 앉는단 말이야. 이렇게 앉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앉으면 안 돼.
예. 그래서 발가락 앞, 그 엄지발가락 힘을 강하게 주면 이 고관절이 앞으로 이동을 해. 예, 그러면 딱 척추 중립이 되잖아. 그 상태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새끼약지 걸어서 팔꿈치로 밀고 당기고. 그러니까 나는 등 운동에 있어서 팔꿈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왜? 팔의 개입을 최소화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팔꿈치를 밀는 순간 이런 견갑골 자체들이 다 밀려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상방 하방이 돼야 되고 하부 쪽에서는 밀어주면 얘가 봐봐요. 그리고 자꾸 이거를 잘못하는 게 뭐냐면 내전을 해야지 등이 잘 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너무 내전을 많이 해. 그러면 어때? 걸리겠죠.
네.
그리고 팔꿈치 살짝 내전해서 가둬놔야 돼.
가둬야 돼.
예. 그러니까 내 주먹이 앞으로 향해끔 보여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꾸 안쪽으로 살짝 팔꿈치가 들어가니까 팔꿈치가 엎어진단 말이에요. 예. 엎어지니까 내가 잡았을 때 이 주먹이 다 보여야 돼. 그러니까 살짝 내전을 해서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등이 어떻게 해요? 쭉 펴지죠.
네.
텐션이 이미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이 상태에서 배를 내밀고, 그렇지. 고관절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팔꿈치만 끌어당기고 밀면 돼. 이건 끝이야. 근데 이제 선수잖아. 근데 일반인 분들이 이 승모하고 어깨, 뭐야, round shoulder하고 많잖아. 거북목이. 그러면 고개를 드는 순간 또 상부로 힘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광배에 힘이 안 들어가. 그래서 아예 차라리 바닥을 쳐다봐야 돼. 네. 바닥을 쳐다보면 어때요? 원래 이게 활성이 제일 좋은 게 90도예요. 그래야지 활성화가 많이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하면 좀 코어가 안 잡히니까 살짝 상체를 들어주고 배만 내밀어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단 하나 또 내가 상부 쪽으로 하려고 그러면 힘들어?
아니다.
괜찮지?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laughs> 자, 무릎 전까지만 내려가 봐요. 자, 무릎 전까지 가면 중상부야.
네.
여기 당겨봐요. 어때요? 중상부 쪽으로 가죠, 힘이.
네.
근데 이제 무릎 밑으로 가면 어때요? 광배 쪽으로 힘이 실린단 말이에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내가 근육을 자극시킬 수 있는 상부, 하부를 잘 먹일 수 있어요. 과학이죠. 대학교 교수님들이 이제 하면 와서 해야지. 제가 그 얘기를 하는데 대학 교수님들이 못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생리학이나 운동역학을 배워서 써먹는 그런 친구들이 문제라는 거지. 교수님들은 박사학위까지 있다는데 내가 그분들한테 뭐라고 그래. 그거를 오해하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아니 진짜 운동을 가르칠 거면은 교수님들이 와서 가르치면 우리가 아무 말도 못해. 실제로. 근데 운동을 우리가 오래 했으니까. 근데 배워가지고 어느 정도 짧게 배운 상태에서 생리학하고 그게 얼마나 범위가 크고 한데, 그런 사람들이 보디빌딩을 저격하면서 보디빌딩 선수는 운동 못한다고 자기들이 최고라고 하는 거는 잘못됐다는 얘기지. 응? 그치. 나도 대학교 생리학, 역학 다 했어. 대학원은 못 맞추고 군대 갔지만 이게 이론하고 또 실기하고 다르단 말이야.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숙달. 그러니까 오랫동안 운동하면서 내 몸에 숙달된 거 어떻게 하면 자극이 오고 어떻게 하면 자극이 안 오는 걸 너무 잘 알아. 그리고 이제 부상이 있을 때나 근육이 짧아졌을 때 운동하는 방법을 다 알고 있단 말이야.
야, 그런 경험치에서 가르쳐 주는 거지. 그러면 내가 그럴 거면 차라리 대학 교수를 하지. 생리학을 그 정도 알 거면. 그잖아. 근데 그걸 오해하면 안 돼요. 교수님들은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박사학위 끝에 따고. 근데 그 어설프게 생리학을 배워서 그걸로 이쪽에 뛰어들어가지고 뭐 보디빌딩을 폄하, 선수들을 폄하하고 자기들이 최고라고 하는 그 사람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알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벨로 쉽죠? 의외로 어렵지 않아요. 예, 여러분들도 요 하지만 잘 잡으면 돼요. 하지만.
하지만.
예, 하지만. <laughs> 하지만. 자, 근데 여기 요약하면 무릎 밑에까지, 무릎 위로 가면 상부 쪽이 되고 무릎 밑으로 내려가면 하부가 돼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고개를 들지 말고 땅바닥을 쳐다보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팔꿈치가 뒤집어질 일이 없어요. 봐요. 배를 내밀고 내가 고개를 숙였어요. 팔꿈치를 뒤집고 싶어도 못 뒤집어. 그리고 배를 내밀었는데 내가 허리를 굽히고 싶어도 안 굽혀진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만 잘 하시면 바벨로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제일 많이 하는 운동이 long pull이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lat pulldown 바벨로 long pull만 해도 끝이에요. 왜? 등에 쉽게 나누면 상부, 하부 어디예요? 그 다음에 능형근 쪽.
능형근.
그럼 끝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 어깨를 내려줘야 돼. 내려주고 얘는 이제 맥그립이라고 그래서 이제 그립이 이렇게 잡혀 있는데 새끼 약지 강하게 가봐야 돼요. 얘는. 예. long pull 할 때는 강하게 해야 돼요. 어설프게 하면 안쪽까지 자극이 안 와. 감아줄수록 이 시점에서부터 시작해서 근육이 깊게 자극이 온단 말이에요. 근데 손목을 펴버리면 안쪽으로 오고 바깥쪽으로밖에 자극이 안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끼 약지를 강하게 감아줘야 돼요. long pull을 할 때는. 이 상태에서 자, 턱을 닫으면서 팔꿈치가 그대로 끌어당겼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배를 내밀고 이완을 해봐. 팔꿈치 쭉 밀어줘봐. 그렇지. 다시 끌어당기고. 그렇지. 둘, 턱 닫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원리를 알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배를, 아까 제가 계속 배를 내밀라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배를 내밀고 팔꿈치를 이렇게 밑으로 끌어당겨 보세요. 그러면 하부로 자극이 100% 와요.
아,
그걸 그대로 long pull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완할 때 자꾸 얘는 지금 하부잖아요.
그렇구나.
근데 등을 말면 안 돼, 절대. 그래서 배를 내민 상태에서 그대로 이 몸통이 같이 이완을 하는 거예요. 팔꿈치하고. 같이 밀어주고 당길 때 같이 당겨주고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세팅을 할 때 여러분들이 한번 배를 내밀고 이 새끼약지를 강하게 감고 한번 이렇게 수축을 해보세요. 그러면 깊게 자극이 온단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그냥 여기에서 개입을 시켜서 수축한 상태에서 배를 내밀면서 자, 여기서 배를 이제 후 내밀고 그러면 이미 텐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몸통이 같이 가면서 팔꿈치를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끌어당기고 하나, 둘, 그렇지. 자, 턱 닫고 셋. 턱 닫으면 하부로 더 깊게 온단 말이에요. 척추 길이까지. 척추 길이 끝까지 와요. 셋, 그렇지. 넷, 그렇지. 다섯, 그렇지.
요렇게. 네. 요거는 되게 쉬워. 그러니까 이 마지막에 우리가 풀업을 하잖아. 근데 일반인들은 풀업을 못 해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얘는 이제 assisted chin-up은 뭐 상부도 되지만 우리가 대부분 상부 쪽보다는 하부 쪽으로 힘이 많이 실리게끔 하잖아. 네. 그래서 자, 한번 시범적으로 올라와서.
여기서 빼. 하부 할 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니, 거기서 꽤 돼.
과거에는 이런 의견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조금
아이씨, 까면 무조건 까는 거지. 뭐. <laughs> 자, 여기에서 가슴을 들고, 아, 나는 아예 천장을 쳐다보라고 하거든? 네. 그러면 하부 쪽으로 힘이 실려. 자, 여기서 팔꿈치. 똑같이 새끼약지 걸고 팔꿈치로 달고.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좋은데 대부분 엉덩이 힘을 푼단 말이에요. 엉덩이 힘 조여봐봐. 이 대퇴골을 내회전해봐. 그래서 엉덩이 조여. 고관절 살짝 앞으로 밀어주면 돼요. 자, 민 상태에 당겨봐봐. 어때? 하부로 더 힘이 실려요. 그러니까 엉덩이에 힘을 주고 안 주고 따라서 하부 자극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구나.
네. 엉덩이 힘을 빼면 하부까지 자극이 안 와.
아,
네, 들어오는데 고관절을 딱 잡아놓고 엉덩이 힘 주고 하면 하부로 힘이 많이 실린단 말이에요.
그렇구나.
네, 이렇게. 그렇죠. 엉덩이에 힘을 줘야 돼. 하지가 중요하잖아요. 이 골반 그 엉덩이하고 다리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할 때, 그러니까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일반인들이 이 assisted chin-up 할 때 엉덩이 힘을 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광배라고 하긴 하는데 안 된단 말이야. 고관절을 이제 대퇴골을 내회전시켜서, 내회전하면 어때? 엉덩이 쪼여지잖아. 그 상태에서 그냥 가슴 열고 팔꿈치만 끌어당기면 돼. 그러면 하부 쪽으로 힘이 강하게 실린단 말이야. 그게 엉덩이에 힘을 주고 안 주고 따라서 자극이 완전히 달라져. 그래서 이제 이걸 자꾸 이제 유튜브 보고 공부하시는 분이 뭐냐면 항상 내가 얘기하잖아. 이 각도 궤적이 틀어지니까 자극이 안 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초보자에서 근육량이 늘면 또 자극점이 안 나와. 왜? 근육이 커졌으니까. 커지면 그대로 또 궤적 각도가 다시 잡혀야 돼. 그래서 어려운 거라고. 아까 지금 한 것처럼 내가 등 가운데를 자극시켜주겠다 하면은 뉴트럴 그립을 잡고 하면 어때요? 뉴트럴 그립 이게 중간, 등의 중간 부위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변형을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지금 가장 쉽게 가르쳐 준 거예요. 네, 한 번씩 해보시면 자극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코리안 타이거 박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햇반자. <laughs> 자, 해보시고 만약에 뭐 문제점이 있으시면 어원준 채널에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PT 문의는 인스타 박정수 치시면 IFBB 프로 박정수 치면 나와요. 네, 거기에다 PT 문의 하시면 돼요. 네, 일반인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laughs>
코리안 타이거 얼굴은 무섭지만 사실 나는 부드러운 보디빌더. 코리안 타이거. 몸은 거대하지만 마음은 따뜻한 보디빌더 코리안 타이거. 선수 티칭 오케이, 생활체육도 오케이. 가끔 9670이냐고 물어보는 귀여운 구독자들, 너희들도 사랑해. 내 이름은 코리안 타이거 박정수.